예.
맞아, 안 뜯겼어.
아, 이제 연기 빨아들이잖아요.
예. 아니, 뭐, 바가지로 갖다 해야 되나?
뭘 찾으십니까?
배추를 한 개랑 물도 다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바가지로 갖다가, 뭘로 갖다가. 바가지가 많은데 어디 갔나?
요거는,
아까 바가지 가져나온 건 어떻게 했지?
아, 가렸네. 무슨 바가지요? 물 푸는 바가지?
파란 바가지. 예.
빨간 거?
파란 거. 이거 말고 갖고 나오는데.
이거 아니면 이거. 우선 이걸로 쓰면 되지.
있는, 하여간 여자 했더니 많이 못 드니까 이거를 이제
제가 들여다가 저기 갖다 놓을까, 이거를?
에이, 됐어. 남겨도 이래가지고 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
맞아, 내가 소금을 많이 안 쳐가지고 8개에서 나오더라. 이걸 4쪼가리 쓰겠어요. 좀만 해도. 조그만한 게 그거 뭐 혼자 많이 먹는 게 아닌데 크게 하면 그죠?
예.
그러잖아. 그래서 내가 4쪼가리 쓰네 그런 이걸.
혼자 잡수면 많이 안 잡수니까. 방에 테레비 켜놨구나. 나와갖고 안으로 좀 집어넣어야 돼, 이거.
끝나지요. 여자 저게.
벌써 이래 씻혀놨어요. 봐. 오, 깨끗하게 씻고 있습니다. 예, 아주 이제
이런 건 내가 주워간 게 그래서 아까 잡어요.
아이고, 가면 둘째 치고 조심해서 걸으세요. 조심해서. 예? 조심해 걸으시라고. 넘어질까봐 저거. 이거 제가 들고 갈게. 아유, 이게 무게가 있어 그런가 보다. 제가 들고 갈게. 그냥 나오시오. 넘어질까봐 불안해 죽겠네 아주.
됐어요. 제가 들고 버크로 다 갖고 갈 테니까 그냥 몸만 나가세요.
예.
몸만.
예.
몸만 나가세요. 몸만 나가시라고. 몸만. 밖에 불은 켜놨겠지? 아까 켜놨지?
예, 해놨어요.
뭐 다른 것도 갖고 나갈 거 없어요?
이거하고 이거 빼가지고, 아, 이렇게 좀 빼. 그러면 이거는 좀 놓고.
알았어, 알았어. 제가 다 들고 갈 테니 그냥 나가세요. 그 걸음 맨몸으로 가도 아니기도 힘든데 그냥 나가시오. 그냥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제가 들고 갈게. 마늘도 갖고 가야지.
예. 그래도 이거 한 개는 들어가야지.
아이고, 그냥 가시라. 제가 들고 갈게. 그건 너 칼 들고 가다 넘어지면 어떡하려고.
알겠어. 이렇게 가져가지.
오호. 거기 불안해 죽겠네. 응? 어휴.
언니,
그건 뭘 넣으려고 그래요?
아, 유수가. 언니, 김치가 하도 맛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물에 씻었어. 씻어가지고 양념을 다시 해가지고 볶아놓은 기름을 넣고 달걀 볶아서 푹 볶아서 놓으니까 <laughs> 찢어놓으니까 <laughs> 아까 그거 산 게 그래서 굳었다니.
거기다 유수가를 넣는다고.
유수가.
그게 달달한 거죠?
예?
달달한 거.
예, 단 거 유수가. 김치 안 유수가 이거는. 아이고, 그래가지고 볶아 먹으니 괜찮던데 뭐. 야야, 우리 집에 두 통이나 있다. 그 콩에 갖다 먹으래. 그 볶아 먹으려면 내가 갖다 볶아 먹으니 괜찮은데 그냥 먹으면 못 쓰겠던데 볶아 먹으니 괜찮대. <laughs> 그래 신랑 보고 아이고 가가 두 채 갖다 먹는다니까. 아이고 얼른 주라 하더래. 아이고 못 들겠네 내가.
아, 제가 들여다 드릴게.
아, 예.
그걸 어디다 갖다 놓을까요?
아니 어디 갖다 놓은 거야 이게 다 지금.
어디다 갖다 놓을까요?
아, 그 여기다 어디 좀 오시는데.
여기다 올려놓을까요?
예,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이거 내려놔야지.
예, 아니 보물을 내려놔야 되는데 좀 이따.
버무리려면.
그리고 아버지는 또 아들 뭘 못한다고 자꾸 지거리고, 또 아들은 또 아버지 보고 못한다고 지거리고. 그리고 뭐 때문에 싸우나 가만히 보니 엄마 다리 아픈데 엄마 많이 시게 먹지 말고 좀 그러면 네가 하라고 또 난리를 치고. 아이고 세상에. 그래갖고는 그렇게 안 그래 싸우더라잖아 이렇게.
그래 애를 제가 하니까 집에 들고 잤잖아요. 그 아들이. 그 아들인데도 그게 옮았어. 옮아가지고 연중에 아들이 저게 학교 다니는 게 그 제 손주인데 그 약을 꼭 먹이고 아침 저녁으로 먹이고 하루 두 번 먹이라니 아침 저녁으로 그 약이 그리 쏘다네요. 6개월 먹이라 하더래. 그래갖고 지금 6개월 동안 아주 그냥 어떻게 하든 먹이는데 그 말이 막 영학원 선생이라 아들이. 우리가 봐도 정말로 뭐 그런 많이 안 붙어요.
마늘 냄새 확 난다.
마늘 냄새 확 나지 그게.
좋은 마늘은 다르네.
예, 좋은 마늘은 아주 달라. 마늘이 아주 저게 저게 외국산은 이렇게 안 나.
좋은 마늘은 다르네.
예, 달라요.
냄새가 확 나네. 시장에서 마늘 살 때 잘 사야 돼.
나는 그 의성 마늘만 많이 취급하니까 그 사람들이 에휴,
의성 마늘이 좋아요?
에이 의성 마늘이 좀 좋지. 마늘은 그 마늘도 괜찮긴 괜찮아요. 왜 어디야? 이거 물 부어가지고 휘 가서 해갖고 장 끓이는 데는 뭐 이게 돼요.
아, 나도 또 요양보호사님 오면 좀
아, 그 시끄러워 찍는 거는 놔두고 또 내일 저녁 때 오는데 그건 불 떼고 이제 설거지뿐 안 하니 그것도 이제 나 시켜야지.
내일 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뭐 고춧가루는 너무 넣나? 고춧가루 갖다 드릴까요?
아니 여기 있는데 뭐 고춧가루 여기 있잖아요.
뭐 찾아요? 뭐 갖다 드릴까요?
아, 안 가잖아요. 저 빨리 가서 그건 내가 가져야지. 못 찾았다.
그거는 뭐요?
불 끓여놓은 거. 이걸 잘 끓여야 되는데 이게 야, 뭐 덜 끓었나 이게 이래. 덜 끓은 것 같아.
이게 찹쌀풀입니까?
예. 이게 잘 끓여야지. 잘 끓이면 김치 맛이 없는데 내가 이거나 좀 끓여놓으라고. 그거나 좀 보태서 불 떼면서 끓여놓을까. 불 끓는 물 부으면은 끓는 물 붓고 지금 딴 그릇에다가 이거 밀가루 이거 부어가지고 풀어서 하면은 금방이지 뭐 그게.
예. 아니, 뭘 안 갖고 왔다고요?
아, 저기 저건 좀 갖다 달라 하면 되고. 뜨거운 물이다. 저기 젓갈은 그거 좀 갖다 달라 그러면 되고 내가 저 안에 저기 있어.
뭘.
올리고당.
올리고당이 어디 있어요?
올리고당이 저기 있는데 그 저 안에 들어서 잘 못 찾아. 내가 찾지.
들어가셔 찾아야 된다고요?
올리고당은 그 저 갖다 주는 걸 내가 그걸 안에 가지고 저것도 가져야 되고.
뭘 다 갖고 나왔다 그러더니.
다 여기 있는 거 까나리 저 그 안에 올리고당 그 한 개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까나리 액젓은 제가 갖다 놓을게요.
예. 내가 올리고당 건 좀 하니까
어디 있어요? 까나리 액젓.
여기 뭐 이것도 뭐 이 전파를 한 이래도 되는가 봐.
이게 뭐 이리 많나? 어이씨.
그게 14,400원이더라고.
이게요?
응.
이게 14,400원이라.
14,400원.
이야.
나 그전에 2만 원씩 주고
뭐 별로 크지도 않는데. 이게 비싸구나, 까나리 액젓이. 아니, 김치통도 아주 갖다 놓게.
올리고당. 올리고당이 있고.
그게 김장하는데 그게 올리고당이 들어가요?
예. 저거 보다가
예.
유스가나 이런 거 보다가 그걸 넣으면은 반들반들하지.
예. 김치통은 어디 있어요?
저석방이.
아주 갖고 나가려고.
이거는 순저기. 올리고당 였더니.
뭔 선물 세트잖아요. 이거 갖고 가요?
예.
한 개면 되겠지, 뭘.
아니, 한 개인데, 근데 한 개 더 꺼내놔야 돼. 여기는 한 개도 없는데, 뭐. 이제 올리고당이 없어. 아, 지금 많아야지, 이게. 아이고. 오는 거마다 그냥.
갈 테니까 조심해서 그냥 걸어 나가세요.
지식한 그런 거지. 죽어도. 예.
조심해서. 껐어요. 위에 방 불 꺼졌는데.
예. 그래도 너무 질하면 이걸 이렇게 당겨서, 아, 중심을 잡으면 괜찮아. 이게 정수도 저거 깐 거고, 마늘 깐 거고.
조심하셔야 돼, 조심해야 돼. 천천히 걸어가요, 천천히.
예, 천천히 걸어가는데.
천천히.
근데 우리 집에서 내가 짚고 다니면 괜찮은데.
아니, 그래도 그게 까딱 방심하면 넘어지거든.
예, 맞아요.
까딱하면 넘어가요.
아, 나 올리고당이 김장하는데 들어간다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네.
이거 겉절이 하는데도 올리고당을 몰라. 나는 그 전에 올리고당 넣을 뭔지 몰랐어.
아,
근데 딴 사람들이 아이고 이게 얼마나 좋은데.
예. 뭐 매실 이런 거나 넣는다는 얘긴 들어봤어도.
아, 매실 있고 매실 난 참.
근데 그런 거 안 넣고 그냥 소금하고 그냥 미원 조금 넣고 아무것도 안 넣고 백김처럼 탁 담궜다 먹으면 시원한 게 배추 맛도 나고.
내가 작년에 그 저게 지금 미원도 안 넣고 저게 소금하고 유스가하고만 넣어가지고 백김치를 한 통을 해놓은 그 봄에 한 번 꺼내 먹었어 내가.
그런데 예, 예.
꺼내서 먹고는 그만 한 번도 안 먹고 저번에 내가 그 통을 아유 냉장고 통은 많고 꺼내긴 해야 되고 그래서 가서 꺼내보니 아이고 세상에 팍 쉬었어. 그 냉장고가 그게 위에 문이 열려가지고는 쉬어서 못 먹어. 아유 그게 싱크 그 전에 내 잘 먹을 때 같으면은 충분히 먹겠더라고. 근데 내버려 버렸어.
나이 들면은 신기해져. 젊었을 때요.
아니요, 내가 얼마나 싱글 잘 먹었나면은 내 저게
아유, 손 조심해요, 손 조심해.
보글보글 끓었어. 막 저게 그 김치통 안에서요. 거품이 벅석벅석 나잖아요. 그래도 내가 그거를 국수 삶아가지고 그걸 국물 퍼가 말아서 그렇게 맛있어 그게. 어이씨 그러더니
그 옛날에는 그런 거 넣을 줄 몰랐는데 지금은 넣는다.
예.
참, 세련되셨네.
아니 이걸 저 친구가 인천 친구가 한번 우리 집에서 김치를 그때 내가 뭘 한다고 막 하다 보니까 야 김치 한 포기 저거 무쳐서 먹는다 그래.
예.
아이고 무치라 했더니 이거 올리고당이 5개가 있었는데 이걸 갖다 놓고 무쳤어. 근데 얘 많으니까 가져가라. 4개를 가져가고 한 개만 놔뒀어. 그리고 겉절이 했는데도 넣어보니 저 육수가 넣는 거하고 천차이요. 설탕 육수가 넣는 거하고 이거하고는 이거는 김치예요. 반짝반짝해요.
그럼 뭘 그래 많이 넣어요? 예?
아니 이거 그전 다 넣, 조금만 남기고 다 넣어야 돼.
그걸 하나 다 넣는다고요?
예. 그래서 이거를 넣어보니까 아주
뭐 엄청 많은데? 엄청.
아, 됐어.
나 이거 이런 거 넣어서 하는 건 또 처음 보네.
이 올리고당 넣으면 육수가 원래 사람들 육수가 넣고 하잖아요. 육수가 안 넣어.
그거는 뭐 까나리 액젓요?
예, 까나리 액젓이요.
이거는 미역국 끓이는데 최고야. 아씨, 앉는 게 이거 많았었는데 어디 갔노? 이놈 여자가 야, 많아요.
제가 앉는 거 하나 찾아드릴까?
어디 앉는 게.
그 아줌마들 깔고 앉아 밭에 일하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거요. 아이 많아. 우리 집에 5개 6개 돼요.
어디 찾으면 있겠지?
새거도 있고.
집에 있었으면 어디 있겠지? 뭐 까나리약처럼 막 콜콜콜 막 붙나? 이야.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저 배추가요 지금 싱싱 살아갈라 그래요. 이게 그건 보여야 돼.
배추가 산으로 들어가, 밭으로 도로 들어간다.
아, 밭으로 갈라 그래.
어허.
그러니 이 까날
여러분들, 만두아줌마 배추 자랑게요. 배추가 밭으로 도로 들어간답니다. 대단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밭으로 갈라 그래 정말.
여기서 봐. 그건 또 뭘 집어넣어요? 설탕을 막 붓는 거예요?
아니 조미료 좀 넣고.
아니, 방석이 이 안에 있지 않았어요?
아유 안에도 있고 다 있었는데 어디 갔나? 아니 이 여자는
그 요양보호사 그분이 어디 치워놨겠지.
어디
여기 있다. 이거 깔고 앉으면 되지 뭐.
예 아무거나 깔간지면 돼. 어머나 통을 가져서.
저, 뭔 통?
예 예.
김치통이요? 김치통 갖고 올게요. 고춧가루도 안 넣고 뭔 김치통부터 찾아.
아이 그치 김치통도.
아니, 고춧가루도 다 안 넣고 안 넣고 버리지도 않고 김치통부터 찾아요.
예. 아유 이제 너무 되지.
참 희한하다. 대단하신 분이시오. 쟤는 고춧가루를 또 막 그냥 막 때려 붓겠죠? 고춧가루를 하니까 집중하다 보면 엄청 때려 부어.
아니 고춧가루 좀 벌어지. 깔고 끓여야지 그게. 아주 거의 기름을 끓여.
나는 맨날 그냥 사는 톡을 해서 허옇게만 해먹어갖고. <laughs>
아니 그래도 조금 지게 그런 데는 그런 데 나름대로 또 맛이 있어 그렇게. 근데 아니요 그 절에 가서 왜 백김치 저게 그 빨간 고추 좀 숭숭 썰어놓고 한 것도 얼마나 맛있어 이렇게. 얼마나 맛있어.
물이 좋아 그런지 뭐 먹을 게 그때 당시 먹을 게 없어서 그런지 맛있더라고.
아이 맛있네.
예, 맛있어. 정선 백김치도 맛있고 맛있어. 고춧가루 색깔이 곱네.
이거 좋은 거예요.
좋은 거라고요.
예, 좋은 거 이게 색깔이 어둡지 그죠?
근데 고춧가루에서 김장 맛이 많이 좌우되죠.
그러면 고춧가루도 그래.
고춧가루 좋은 거 넣어야 된대. 할머니들이 말씀하시는데.
근데 옛날에는 우리가 내가 몰라가지고 좋은 거 팔아먹고 나쁜 거 빠먹었어.
예. 아.
그 김장에도 허예.
그렇지.
아무리 많이 넣어도 허옇고 뻑떡뜨니해요. 고춧가루 많이 넣으면요.
얘는 돈 때문에 그런 거지 뭐.
아니 몰라. 그래서 내가 <laughs> 예
농사 짓는 사람들이 그전엔 좋은 거 다 팔고 찌끄러기 먹었는데 지금은 안 그래.
맞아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신랑 보고 아이 그때 이제 그러고는 우리 신랑하고 나하고 그랬지. 여보 우리는 세상에 좋은 건 다 해서 팔아먹고 세상에 나쁜 저 지금 새거 있었는데
뭐요?
묻히는데 저걸 손 아파. 나는
아니 그러니까 묻히는 건 뭐 제가 찾아올 테니까.
아니 저 장갑 요 있는 거 요것도 새 거고 그거 있는 것도 한 번도 안 쓴 새 거요.
그게 어디 있는 거야?
요거요.
아니 고무장갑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예 고무장갑.
아니면은
그것도 새 거예요. 그거 빼놨는 거예요. 아니 그거 말고.
빨간 거?
예, 뻘건 거 있는데 그게 아니요 큰 거 있어요.
요거요? 아, 이거 새 거네.
아니 새 거라니까 아까 빼놨다니.
새 거, 새 거. 완전히 새 거네, 이건.
맞아. 이거 봐. 저 여기 왜 스티커 있잖아요. 고무장갑 쓰면은 스티커 나오면은 그걸 못 넣는다니.
예, 예.
막아가지고 20개를 해서 본사를 보내면 그 소중에 저기 아 쿠폰씩이 아니라 쿠폰 이거 달렸다 이게.
예. 아, 뭔 쿠폰식으로 그,
그래서 지금 아 21개인가 많았는데 한 25개 해갖고는 저기 부산 어디에 그 주소도 다 나와 있어. 그걸로 붙이래. 그럼 저들이 뭐
근데 어떤 사람은 제가 먼저 번에 저 아는 집 가서 김장하는 거 찍었거든요. 뭔 김치를 빨래처럼 주물러 대나 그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별 사람이 다 있어.
<laughs>
근데 그런 사람들이 김장을 안 해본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죠?
근데 살살해야지. 그럼 분해나서 어떻게 해. 분해나요. 많이 지금 하면은. 근데 여다도 저걸 무술을 제일 넣어야 되는데 난 참고 싶지 않아서 안 해. 아 새우젓 어머니.
까나리 액젓을 그래 많이 넣었는데
아니요 새우젓 좀 넣는데 아니 저기요 배추가 살아갈라 그래.
어디 있어요 새우젓이?
저 뒤 안에 있는데 새우젓. 저 뒷방에.
어디 어느 지요? 뒷방에 어디 냉장고 안에 있어요?
아니요 냉장고 안 넣어서 그냥 요만한 통 있어.
아니면은 그럼
그 10,000원 주고 샀는 거.
제가 가서 갖고 올게요.
근데 고기 맛있어. 그 나무도 집에서 먹어도 맛있거든.
예, 제가 가서 갖고 올 테니 새우젓이 물로 된 건 아니겠지?
예. 아니요. 그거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
웃방에 냉장고 밖에 있습니까?
예, 밖에 그릇 있는데 어디 있을 거예요. 그 새우젓이 보여. 불만 캐면은.
이거 맞죠?
그거 집에 좀 뚜껑 좀 열어줘요.
자,
예. 그 여기다 좀 쏟아보세요.
어디다?
예.
됐지?
조금만 더 넣어요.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그 이만 될 것 같은데 여기 나와. 아까 아이고 그 생각을 안 새우젓 생각을 안 하고 이걸,
친구분이랑 전화하다 그랬지 뭐.
예, 이 새우젓 생각 안 하고 이 까나리 그것만 생각했거든.
신나게 아까 말씀하시던데 아주.
나는 좀 더 넣을까?
좀 더 봐드려요?
아, 좀 더 되겠는데 저기 너무 싱거워. 근데 배추가 너무 싱거우면은 저리 기지도 안 하면서 그만 그 저기 요쪽 손을 내 파니까 조금만 더 반에 그 반은 넣어야 돼.
네.
그 아무래도 5,000원치 넣어야지. 반 되지?
반 안 되겠는데?
안 되면 좀 더 넣든지.
아니, 이게 통에 들은 게 반이 안 될 것 같은데. 반 됐다.
어,
반.
됐어. 이 맛있는 새우젓 얘. 저 남자에서 하면은 <coughs> 저거 한 5,000원씩 뿐이 안 돼. 저기.
많이 들어가는 것도 많네.
아이씨, 그래갖고 이 많이 죽었잖아 이게.
뭘 죽어?
야가 이 파가 그거 아이 처음에 그만 다 넣고 이랬으면 한 두 번 쓱쓱 하면 되는데 이거 정말 많이 죽다가 만들어. 내가 뭐 이게 많이 비비진 않는데 이제는 배추를 여기다 좀 내려줘요.
알았어요. 제가 가서 갖고 올게.
어, 그냥 이거 치고 여기다 그냥 내려놓으면 돼. 그래 여름 내 그냥
어디 그걸 다른 데다
아이 여기다 그냥 놔두고요.
이 위에다 올려놓으라고요?
예, 이거다 그냥 놔두죠. 아이고 오늘 뭐 어디 됐든 간에 예, 짜야지.
짜야 된다고요?
이게 이제 배추 간이 배지. 내가 굴을 사올라다가 안 사왔어 사실.
굴을 왜 하세요?
저게 김치 넣으려고요. 설 밑에 먹는 김치는 굴을 넣어서 해야 돼.
이걸 저는 먹어보라고요?
예.
아이고.
조금 짜다.
짜지. 그러면 됐어요. 그 속이 짜지요.
예.
아니, 배추는 안 짜.
어우,
속이 짜. 그러면 됐어. 이게 여기가 지금 한 개도 안 죽은 상태라고 이게요.
새우젓이 들어가서 짜.
아니 그 새우젓이 들어가고 제가 안 들어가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봐요. 야, 한 개도 안 죽었잖아요 배추가요. 그러니까 천장 어떡하죠?
제 생각에는 새우젓이 들어가 짠 거야.
괜찮아. 그 지금 먹어봐서 아이, 간이 딱 맞던가 싱겁던가 하면 이 배추가 그냥 붕글붕글해지면서 맛이 들어요.
어.
간이 돼야 저게 됐어.
된 게 아닌 것 같.
김치를 너무 싱겁게 해도 못 먹어. 저게 그만 저기 그 일순이 말따나 야 김치를 너무 싱겁게 하네. 그건 배추를 싱겁게 절여가지고는 싱겁게 했더니.
야. 그러면서 김치통을 제가 열어드릴게.